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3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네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요즘에 이제 나오는 이 성경 말씀 내용을 보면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려는 복음의 내용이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어떤 성경을 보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그 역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요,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세요. 뭐냐? 하나는 여호와의 총회다. 이 총회는요, 모든 소속된 사람들이 참여하는 모임을 말하는 거예요. 모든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뭐 학교를 다니죠? 초등학교. 그럼 무슨 초등학교 전교생. 그 전교생의 모임이 총회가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뭐 어디든지 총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모든 소속된 사람이 다 참여하는 모임. 그래서 오늘 여호와의 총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사람들의 모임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가 뭐냐면은 진영이에요. 진영.
진영이 뭐죠? 사람 이름인가요? 이 군대를 말하는 거예요. 군대. 옛날엔 이제 전쟁을 많이 했죠. 그러면은 그냥 뭐 나가서 싸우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진영을 형성해요. 막사를 만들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적군이 오는 것에 따라서 이제 맞이해서 나가서 싸우기도 하고 또 진영에 머물기도 하고, 예. 아마 이게 영어로 캠프일 겁니다. 진영이에요, 진영. 그래서 총회는 누가 들어올 수 있냐? 진영에서는 어떻게 해야지 승리할 수 있냐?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 이 총회인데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가? 이걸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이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 시대에는. 오늘날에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날에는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은 그 중에서도 결함이 없는 자라야 이 총회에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결함이 없는 자. 뭐 여러 가지 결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뭐 생식기가 온전해야 되고 또 정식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어야 된다. 이런 이제 두 가지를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자, 왜 이렇게 말씀하시냐? 온전한 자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온전한 자. 이거를 이제 성경에서는요, 주로 육신적인 의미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 많이 하셨어요. 오늘 말한 것처럼요. 생식기라든지 뭐. 그런데 영적인 의미에서 봤을 때 누가 온전한 사람일까요? 누가 온전할까요? 온전한 사람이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로마서 3장 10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죠? 네. 의인은 없나니 몇 명만 있다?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죄 없는 사람이 의인이에요. 네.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 죄 없는 사람이 있다 없다? 한 명도 없다. 그리고 23절, 같은 장 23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죠? 네, 몇 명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이렇게 나옵니까? 몇 명만 죄를 범해서? 뭐라고 나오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단 한 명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고 나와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까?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그러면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있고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냐?
똑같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절대 우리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여김을 받을 수가 없는데 오직 무엇으로 의롭다함을 받아요? 오직 믿음으로. 예, 복음으로라고 말해도 맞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의롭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오늘 지금 쓴 것처럼 온전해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없냐? 원수 민족이 있어요. 원수 민족. 이스라엘 민족의 원수된 민족은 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암몬과 모압, 이 사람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 아예 못을 박아버렸어요. 못을. 자, 이거는요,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 여러분 우리나라에 대적인 민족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laughs> 우리 한민족에? 어떤 사람은 뭐 일본이다, 그렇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뭐 또 중국 싫어하는 친구들은 중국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이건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요. 뭡니까? 하나님과 이 복음을 대적하는 자는 당연히 뭐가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어요. 복음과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구원받을 수 있어요? 절대 없습니다. 그렇죠? 이 사람은요, 만약에 무늬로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하나님 자녀라고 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랬던 사람일지라도 룻기에 보면은요, 룻이라는 여자가 나오죠. 이 룻이 어느 족속인 줄 알아요? 여기 모압이에요, 모압. 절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고 못 박으셨던 모압 출신의 여잔데 뭐라고 말해요? 내 어머니의 민족이 나의 민족, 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이다. 그러면서 그냥 이스라엘 사람이 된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올린 5명의 여자들 중에 한 명이 됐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되는 그 족보에 이름을 올린 아주 영광스러운 그런 이름이 됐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그러면서 또 뭐 에돔이나 애굽 사람은 돌아오게 되면은 3대 만에 총회에 들어올 수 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6장 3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 연합한 이방인은 더 이상 하나님이 갈라내신다고 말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면요, 민족이 달라도, 그 전에 어떻게 살았어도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잘라내신다, 잘라내지 않으신다? 잘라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갈라내지 아니하신다. 그리고 아까 이제 뭐 생식기가 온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 여호와의 총에 들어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뭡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느냐 안 받았느냐, 그거 하나입니다. 하나님은요, 이거 말고 다른 기준으로 여러분이 제가 하나님의 백성이냐 자녀냐 아니냐 이거를 따지지 않으세요. 다른 것으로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으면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총회 안에 들어오는 사람이에요. 예. 우리 렘넌트들이 이 부분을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요, 맨날 속습니다. 이래서 안 되나 저래서 안 되나, 왜 안 되지? 나는 왜 이러지? 왜 그래요? 여러분, 안 되는 게 문제예요? 뭐가 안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들의 마음속에 가슴속에 예수님이 머물러 계시다는 그 사실보다 더 중요한 거 없잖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진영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진영에 대한 이야기를 왜 하셨느냐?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 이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보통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게임도 그런 게임도 있잖아요. 전략 게임 그런 거 있잖아요. 병력을 잘 운용하고, 뭐 사람을 잘 세우고, 내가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왕인데 뭐 장군들을 잘 기용하고 뭐 이런 거, 전략 전술을 잘 펴고, 이게 세상에서 말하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이 뭐예요? 굉장히 엉뚱해요. 아니, 이렇게 해서 승리한단 말이에요? 라고 묻고 싶어질 만큼. 아니, 잘 싸워야지 이기는 거지. 자, 첫 번째로 뭘 말씀하셨냐? 악한 일을 삼가하라.
가장 첫 번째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악한 일을 삼가하라. 악한 일을 삼가하면 이길 수 있습니까? 자, 악한 일이 뭘까요? 전부 여러분 복음의 기준과 관점에서 딱 보셔야 돼요. 예, 영적인 관점에서 봐야 돼요. 악한 일이 뭡니까? 뭐 악한 일이라고 했을 때 복음의 관점에서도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요. 결국은 뭐라고 할 수 있냐? 하나님을 떠난 상태가 악한 일이에요. 그 자체가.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자체가. 예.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가실 줄을 내가 확신하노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착한 일이 뭐예요? 구원이에요. 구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쉽게 말하면 구원을 시작하신 이가 그 구원을 완성해 가실 때까지 이루어 가실 것이다. 이 말씀을 빌립보서 1장 6절에 한 거예요. 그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악한 일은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겁니다. 다른 여러 가지로 말할 수도 있어요. 도둑질하고 뭐 나쁜 짓 하는 것도 말할 수 있는데 그건 전부 뭐예요? 그것도 악한 일이 맞지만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모든 인간에게 찾아온 문제예요, 그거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미 악한 일을 떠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계속 실수하고 잘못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확신이 필요한 거예요. 확신. 뭐의 확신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잖아요. 그게 구원의 확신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인도. 또 우리의 기도에 뭐 하세요? 응답하시잖아요. 또 우리가 잘못한다 그랬죠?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갑자기 뭡니까? 뭐 성인이 되는 게 아니죠. 그렇죠? 네. 사죄. 그대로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승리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누리고 이 확신 속에 거하면요, 악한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악한 일을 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에 나갔을 때 친구들하고 어울릴 때 주변에 있는 친구들, 사람들이 나쁜 짓을 막 하는데 거기에서 벌써 유혹을 느낀다. 아, 나도 저 짓을 좀 해보고 싶다. 이상한 짓 나도 해보고 싶다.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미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고 들어가는 거. 예. 그래서 내가 나쁜 짓 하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나쁜 짓을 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영적 상태가 돼야 돼요.
단순히 악한 일을 하지 마라, 행동적으로 그냥 하지 말라 이 말이 아닙니다. 그럴 수 있는, 그럴 필요가 없는 영적 상태. 또 이제 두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부정해진 자는 진영 밖으로 나가서 목욕을 하고 해진 뒤에 다시 들어와라. 해진 뒤에 다시 들어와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하고 계세요. 10절에서 11절에 보면. 그래서 뭐 몽설한 사람은 진영 밖으로 나가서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않다가 해질 때 목욕하고 해진 후에 들어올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자, 부정한 일이 뭘까요? 성경에서 부정한 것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렇게 해도 부정한 거, 저렇게 해도 부정한 거. 심지어는요, 동물도 부정한 짐승, 정한 짐승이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정한 짐승만 잡아먹어라. 그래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잘 먹는 고기 중에 소고기는 정한 짐승이다. 소. 돼지는 부정한 짐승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은 돼지고기 먹을까 안 먹을까? 안 먹어요. 지금도 유대 전통 유대인들은 안 먹습니다, 돼지고기. 그리고 그 영향을 받은 이슬람교인들도 돼지고기를 안 먹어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부정한 것을 이렇게 겪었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서 목욕을 하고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왜? 부정한 것이 뭡니까? 여러 가지를 또 부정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 안에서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영적인 문제들 있잖아요. 이 영적인 문제들이 다 부정한 것들이에요. 왜 부정하죠? 하나님이 복음을 주셨는데 그 복음으로 우리가 충분히 뿌리 내리지 못하고 충분히 체질이 되지 못한 만큼 우리 렘넌트들의 삶 속에서, 생각 속에서 그만큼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든지 예외 없이 그만큼은 영적 문제에 시달리게 돼 있어요. 영적 문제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영적 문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 영적 문제를 이기기 위해서는 착하게 살면 이길 수 있어요? 그게 아니죠. 영적인 문제니까 무슨 싸움을 해야 돼요? 그렇죠. 영적 문제 이기는 영적 싸움을 해야 돼요. 혈과 육의 싸움, 세상적인 싸움. 진짜 세상 사람들 세상 싸움 많이 합니다. 기독교인들도 세상 싸움 너무 많이 해요.
그거 전부 틀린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은 6장에 그게 나오죠. 하나님의 전신갑주. 다 뭐 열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뭐 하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를 메고 의의 흉배를 차고 믿음의 방패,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영적 싸움 하라는 겁니다. 혈과 육의 싸움, 눈에 보이는 싸움, 이익과 손해를 위해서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싸움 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3번에 보면은 좀 별로 이렇게 깨끗한 얘기가 아닌데, 대변을 어디서 봐라? 진영 바깥에서 봐라. 이런 얘기가 나와요. 왜 굳이 이런 이야기까지 하셨을까? 네, 군부대 막사 바깥에서 변을 봐라. 뭐 이런 이야기거든요. 네. 왜 그럴까요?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딱 생각하게 하시는 거예요. 왜? 진영을 거룩하게 하라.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더러운 것도 진영 안에 두지 말라 이 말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정말 세상에 더러운 것들 삶 속에 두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자, 아까 우리 영현쌤이 찬양 인도하면서 언급한 성경 구절인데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니까 우리 육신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신 성전이다. 거룩한 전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진짜 뭐 더러운 거, 뭐 우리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복음으로 우리 렘넌트들의 삶이 이루어져야 된다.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뭐예요? 여러분의 신분과 권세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과 권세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에요. 이거에 맞게, 아, 내가 뭘 해야 되지? 이건 해도 되는 건가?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되는 건가? 또 저 친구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도와줘야 되지? 판단하면 된다는 겁니다. 예. 뭐 지저분한 거 치워라 이런 말이 아니고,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 자녀고 전도자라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게 뭡니까? 복음이에요. 우리가 돈을 많이 가졌습니까? 우리가 뭐를 많이 가졌습니까? 우리는 다른 것, 설사 돈이 많다고 해도 그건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복음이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자랑거리예요, 우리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떠난 우리가 하나님 만나게 해주시는 바로 그 길 되시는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원죄 때문에, 자범죄 때문에, 온갖 죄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는데 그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그리스도십니다. 마귀에게 묶여서 운명과 저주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데 그 마귀 권세를 꺾고 우리를 해방하신 그리스도십니다. 그게 우리가 가진 복음이잖아요. 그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늘 예수님이 어디 계시다 고백하죠? 우리 마음속에 계시다. 그냥 그렇다고 하니까 그렇게 믿으세요가 아니라 우리 Remnant 여러분들이 느껴야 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종교인들은요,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절대 친하다고 생각 못해요. 높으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무서우신 하나님. 함부로 하나님 찾지도 못해. 그런데 더 이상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양자의 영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양자의 영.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는 되게 어떤 관계예요? 친한 관계, 친해요. 하나님하고 되게 친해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을 그냥 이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하고 친한 정도가 돼야 세상을 이깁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약속하신 내용들이 쭉 나와요. 그래서 세례를, 너네 말을 듣고 그 말씀 전하는 것을 믿고 세례를 받으면 구원 받을 것이고 안 믿으면 정죄를 받을 것이다. 예, 이 복음은요, 믿으면 구원이고 믿지 않으면 정죄, 예, 심판이 있을 뿐이에요. 그리고 이런 표적이 따를 것이다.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어올리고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실제로 함께 역사하셨다. 그리고 그 따르는 표적으로, 여기서 말씀한 표적이죠. 귀신 쫓아내고 방언 말하고 뱀을 집어올리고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 이런 표적으로 예수님이 말씀을 직접 증언을 해주셨다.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이 내용이 오늘날에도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세상을 이겨야 사람을 살려요. 우리의 목적입니다, 이게.
우리 목적은 때려 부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목적은 뭔가 많은 것을 얻어내는 게 아니에요. 네. 우리가 늘 어떤 게임 같은 거, 뭡니까? 공부를 해도 마찬가지고 높은 점수를 얻고 많은 뭐 상을 타고, 그렇죠? 그런 식이잖아요, 세상은. 네, 하나님 나라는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세상을 이기고 하면 할수록 많은 사람을 살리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게 가장 기쁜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맨 처음에 제자를 부르실 때부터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뭐 인터넷 용어에서 뭐 낚였다 뭐 이런 표현 쓰죠. 그거랑은 다른 거죠. 그것도 뭐 낚은 거지만은 사람 살리는 어부가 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 부르신 목적 중에 하나가 뭐예요? 전도를 하는 것이다. 함께 있고 전도도 하며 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항상 사람 살리는 것을 가장 중요한 목표로 삼고 사역을 하셨고 제자들을 키우셨어요. 자, 오늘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두 가지예요. 오늘 말씀. 온전해져라, 거룩해져라. 두 개잖아요. 네. 성경의 다른 말씀에 많이 나옵니다. 온전해지고 거룩해져라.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런 말씀이 여러 군데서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것은 아는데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를 세상 사람들 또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이 몰라요. 어떻게 하면 내가 온전해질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내가 거룩해집니까? 그러니까 선행, 봉사, 구제, 헌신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착하게 살려고 그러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려고, 그런 것들이 좋은 것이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이것 때문에 오셨어요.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왜 달려 돌아가셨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사실을 내가 믿을 때 예수님의 피 흘리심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믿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온전해지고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 사람이 온전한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 아닙니까? 우리 Remnant 여러분들 복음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가진 줄 모르면 마귀에게 속게 돼 있어요. 마귀가 제일 원하는 게 그겁니다. 구원 못 받게 하는 것이고, 이미 구원받은 우리 Remnant들에게는 구원받은 사실을 자꾸 잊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복음으로 무장, 오늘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영적 싸움을 싸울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신다는 사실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 받으면서 승리하는 Remnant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누게 하신 말씀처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로 온전해지고 거룩해지는, 또 의로워지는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Remnant들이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 그리고 다섯 가지 확신을 가지고 늘 기쁨과 또 찬양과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 의지하는 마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